삼방시장 장보고 휴가비 받고.
여기. 네. 아니. 요 어디야, 요 어디야? 춤추신 분.
자, 그 1등 추첨 들어가기 전에, 자, 우리 김해시의회, 자, 조팔도 의원님 한번 모셔볼까요?
네.
예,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자, 조팔도 의원님.
진짜 오래들 기다리셨습니다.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돼가지고. <laughs> 1시간도 안 돼가지고. 조팔도 의원님 잘 계셨습니까? 네. 명수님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노래 한 곡 가지고 가는 거 안 낫겠습니까? 네. 네. 사랑이 비를 맞아요? 별로 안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빠르게 하라 하는데. 이거 빠르게 해줄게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빠르게 해줄게요. 그죠?
우리 그 주민 여러분 정말 더운데 오늘 우리 삼방시장 앞으로 많이 도와가지고 우리 삼방시장이 활성화되도록 이번에 민생지원금을 여기에 전부 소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리 삼방시장 많이 도와주십시오.
갑니다. 사랑이 비를 맞아요. 자, 1등 뽑기 전에 막달령에서 조팔도 의원님 노래 한 곡 나갑니다.
아, 나 이런 사람 많은 게 처음입니다. 처음.
김해시장 생기고 역사적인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시작.
사랑이 비를 받을 때
아, 둘, 셋, 넷.
울어도 남들은 몰라.
셋.
눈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둘, 셋. 아, 예. 둘, 셋.
나의 사랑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크게 합니까?
왜 나를 미워했나요?
예. 둘, 셋, 넷. 우산이, 내 우산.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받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1등 추첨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이번 삼방시장에서 이번 한 행사, 본 행사는 정부나 우리 지자체 지원 없이 우리 상인들이 자발적으로 십시일반 이렇게 모금을 해서 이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런 행사는 전국에 삼방시장뿐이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삼방시장에서 자발적으로 이런 행사를 한다고 진행을 한다고 하니 경상남도 상인회에서도 정말 너희들 그렇게 하냐라고 정말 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방시장은 절대 지금보다 더 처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삼방시장이 우리 삼방동의 중심이 되어서 우리 삼방동을 이끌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삼방시장이 무너지면 이 지역이 제대로 갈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한일 아파트부터 한일 아파트, 우리 지역에 사는 단독주택 지금도 집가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삼방시장이 살고 지역과 함께 상생하고 같이 간다라고 하면은 삼방시장은 앞으로 계속 더 번영할 것이고 우리 삼방동도 지금보다 더 번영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 때 또 페이백 행사라든가 기타 행사 마련할 것이고요. 또 어린이 사생대회, 소풍축제, 우리 상반기에 못했던 축제를 하반기에 계속 진행할 테니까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함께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은행장님 말씀 잘하시죠? 우리 국회로 보내자! 국회로! <laughs> 알겠습니다. 자, 1등.
제 1등 추첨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장갑 끼고 다시 한번 섞어서 1등 어느 분에게든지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이야.
장갑 주세요.
네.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돼가지고 바로 끝나는 마지막 1등. 자, 골고루 썩는데 한 10분 드리겠습니다. 자, 썩는데 10분 드리겠습니다. 자, 밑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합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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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오. 예. 예. 무리하지 마시고요. 예. <laughs> 네. 야, 이거 보이는 걸 하면 딱 좋겠다. <laughs>
장갑도 던졌습니다. 자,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1등 번호 확인하시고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저의 1년 생활비입니다.
와, 야, 이거 어쩌노 이거. 나는 안 봤대. 정말 안 봤대. 근데 <laughs> 나왔어. 뭐야?
아니면 상인의 같은 안 되고.
아닙니다. 모르겠는데, 예. 저도 몰라요. 한번 불러볼게요. 1, 5, 없습니까? 9, 6.
1596번.
이거 뭡니까, 이거?
오, 진짜요?
맞습니까?
1596. 야, 너무 후반.
1, 5, 9, 6. 자, 1등 당첨되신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오늘 행사를 위해서 고생하셨는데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스텝.
오늘 일찍 오셔가지고.
아니, 이제 당첨되신 분은 본부석으로 와주십시오. 본부석.
네네네.
예.
여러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일찍 오셔가지고 한 끝까지 자리해 주셨는데요. 오늘 또 우리 또 추석 전날 추석에 우리 또 삼방시장에서 큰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또 한번 또 뵙도록 하고요. 오늘 진짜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자 우리 삼방시장 생긴 역사상 이렇게 많은 분들 오신 걸 처음 봤습니다. 제가 좀 고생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늘 1등, 2등, 3등 그리고 우리 행운상까지 뽑힌 여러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행사를 여기서 마치고 우리 안호 회장님의 마지막 말씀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그 찌는 듯한 더위에 추첨 행사에 함께 해주신 지역 주민들께 감사드리고요. 중간중간에 안전요원들께서는 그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통로 확보해 주시고 잘 도와주십시오. 자, 우리 추석 때도 여러 가지 행사, 다양한 행사를 준비할 테니까 그때도 많이 함께 해 주십시오. 자, 1등, 2등, 3등 그 당첨되신 분들은 예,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단상으로. 당첨되신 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예. 예, 예. 자, 당첨되신 분은, 자, 당첨되신 분. 자, 당첨되신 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당첨되신 분. 당첨되신 분. 자, 3등. 3등. 2등. 자, 어르신 일로 올라오세요. 저, 일로 올라오세요. 자, 1등. 아니, 이런 거. 그거는 문자로 보내줍니다. 그때 찾으러 오면 됩니다. 예, 이따가. 예, 예.
자, 행운상은 각자 집으로 네, 휴대폰으로 문자 갑니다.
자, 행운상은 단상으로 안 오셔도 됩니다. 행운상은 문자로 다 발송해줘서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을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날짜를.
네네.
행운상에 당첨되신 분들은 문자 발송해 드리고요. 찾아가실 수 있는 시간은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날짜를. 자, 시상 바로 할까요? 자, 3등. 자, 3등 30만원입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자, 2등 50만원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50만원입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1등 받아. 아니, 1등 주고.
자, 1등 오늘 왕범대에서 이렇게 타가는 것 같습니다. 당첨된 것 같습니다. 1등 100만 원입니다.
네, 아우, 고생해 주셨습니다. 혼자 먹기 없기, 혼자 먹기 없기, 우리 군. <laughs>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삼방시장 화이팅!
화이팅! 같이, 같이. 자, 삼방시장!
화이팅!
말을 하시오.
자, 우리 3등, 2등, 1등 당첨되신 분들은 평생 삼방시장 고객입니다. 자, 이제 쿠팡도 못 갑니다. 탑 못 갑니다. 메가 못 갑니다. 1등 못 갑니다. 온리 삼방시장입니다. 삼방시장 오실 거죠?
네. 한 달에 몇 번? 저 매일 오는 것 같은데요? 자, 한 달에 몇 번? 매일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 삼방시장 한 달에 몇 번 오실 겁니까?
맨날 맨날 맨날.
아, 예, 새댁상에 맨날 온답니다. 자, 우리 3등. 자, 삼방시장 한 달에 몇 번 오실 겁니까?
하루에 한 번씩 옵니다.
예, 하루에 한 번 올 때 구매 금액이 얼마입니까?
2만 원에서 3만 원입니다.
예, 그러면은 한 달에 60만 원입니다. 자, 3등 추첨될 자격 충분합니다. 예, 오늘 추첨되신 분들, 또 안 되신 분들도 서운하시겠지만은 추첨되신 분들은 더 우리 삼방시장, 또 안 되신 분들도 마찬가지 더 삼방시장을 사랑해 주시고요. 또 추석 때도 우리 삼방시장에서 장을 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안혜회장님부터 해서 모두 우리 운영 감독님, 그리고 우리 사무국장님에서 우리 또 스태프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가실 곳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